후회 없이 살 수는 없겠지만 되도록 덜 후회하며 사는 방법의 표현 중에 하나가 있을 때 잘해라는 말로 이 말은 나 자신과 현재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다. 그러려면 오늘 즉 지금 이 시간 최선을 다해야 한다. 지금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내 편으로 끌어들이느냐에 따라 내일의 인생이 결정되므로 보고 싶은 사람보다 지금 보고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하고 싶은 일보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열중하며 미래의 시간보다는 지금의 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지혜이며 평생 자기 관리를 잘하는 것이다. 있을 때 잘해는 오늘의 일, 사람, 배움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과거는 유효기간이 지난 휴지 조각이며 미래는 아직 발행되지 않은 어음일 뿐이다. 그래서 항상 사용 가능한 현금적 가치를 지닌 것은 오직 현재 곧 지금뿐이다. 있을 때 잘해는 잘 나갈 때일수록 겸손한 것이다. 물성즉쇠. 어떤 일이든 극도로 성하면 결국 쇠하게 된다는 뜻으로 흥성 뒤에는 쇠망이 오는 것이 만사만물의 법칙이다. 그러므로 인간은 이런 만사만물의 법칙에 지혜롭게 대처해야 한다. 그 방법은 겸손이다. 부귀 권력과 인기가 있을 때 특히 겸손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 자만하고 나태하고 사치하면 부귀, 권력, 인기가 물러갈 때 비참하게 추락한다. 즉 겸손하면 이익을 얻고 교만하면 손해를 본다고 한다. 그렇다. 항상 낮아지고 비우며 진인사 대천명하면서 참 삶을 이루고 지키자. 당신의 오늘은 어디 있는가? 인생의 여정을 지나는 과정에서 순간의 기쁨과 감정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린다. 바로 이처럼 인생의 많은 시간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미래에 대한 지나친 기대와 과거에 대한 향수 때문이다. 흔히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고 돈이 있으면 시간이 없다 불평을 한다. 돈과 시간이 있는 경우에는 건강이 허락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미래 걱정을 하느라 현재의 자신은 안중에도 없다. 내일이 오면 다시 과거에 연연한다. 당신의 오늘은 어디 있는가? 과거는 유효기간이 지난 휴지 조각이며 미래는 아직 발행되지 않은 어음일 뿐이다. 그래서 항상 사용 가능한 현금적 가치를 지닌 것은 오직 현재 곧 지금뿐이다. 오늘도 감사와 사랑이 함께하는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
지혜와 현명. 남을 아는 것을 높다 하고 자신을 아는 것을 현명하다고 한다. 남을 이기는 것을 역심이라 하고 자신을 이기는 것을 강심이라고 합니다. 노자는 남과 경쟁해서 이긴다는 것은 힘힘이 세다는 것이지 결코 강 굳셀강하다는 뜻은 아니라 했습니다. 내 자신과 싸워 이기는 자가 진정 강한 자라는 것입니다. 즉 자신을 탐욕, 나태, 교만, 불신, 거짓과 싸워서 이기는 자가 지정 한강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을 이긴다 함은 자기의 사리사욕을 극복하고 마음을 비우며 상대의 모든 것을 받아들여 함께 더불어 창조적 마인드를 갖는 것이라 하겠지요. 즉 자신 자기보다 남을 먼저 배려하는 사람, 자기 위주가 아니라 항상 상대주의의 감성과 이성을 지닌 인간적이고 인격적인 사람을 말하지요. 모든 것에는 순서가 있고 때가 있으며 내가 있을 자리와 떠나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내가 나를 모르는데 어떻게 나의 올바른 길을 알 수 있으며 또한 남을 알 수 있겠습니까? 소크라테스가 말했듯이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과 카톨릭에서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라는 말은 함께 존재할 수밖에 없는 말로서 내가 나를 알면 나 자신의 문제점을 알게 되고 동시에 상대방에게 더불어 함께함에 감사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을 지니며 서로 지혜롭고 현명한 관계를 갖게 된다는 것이지요. 즉 남을 이기는 것은 힘이 있는 것이고 자기를 이기는 것이 가장 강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모든 것에 정확한 판단과 이해 그리고 긍정적 사고를 갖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갖게 될 것입니다. 길을 걷다가 돌을 보면 약자는 그것을 걸림돌이라 하고 강자는 그것을 디딤돌이라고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마이너스 역심과 강심에서 오늘도 감사와 사랑이 함께하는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 나는 지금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 사법연수원 다니던 시절 한쪽 다리가 불편한 여성이 옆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눈에서 푸른 빛이 튀어나올 정도로 열심히 공부를 했다. 그리고 판사가 됐다. 어느 날 판사를 찾아간 나에게 그녀가 한 말은 충격 그 자체였다. 양다리만 성하다면 차라리 파출부나 창녀가 돼도 좋겠다고, 그들은 걸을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다고 했다. 그들에게 걷는다는 것은 놀라운 기적의 영역이었으며 행복의 기본이었다. 뇌성마비로 육십 평생을 누워서 지낸 여성을 변론한 적이 있다. 몸은 마비됐지만 머리가 비상하고 정신도 또렷했다.
그녀는 크로스비 여사같이 전기독교인의 사랑을 받는 찬송가를 만든 시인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자각하고서부터 자살하고 싶어도 혼자서 죽을 능력이 없어 살아왔다고 내게 고백했다. 약국으로 걸어갈 수도 없고 강물에 빠져 죽을 수도 없었다고 했다. 혼자 방에서 일어나 목을 매달 수도 없었다. 그녀는 말도 못했다. 한마디 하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한다. 그래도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그녀는 일어나 앉을 수만 있어도 더 큰 행복은 바라지 않는다고 했다. 한 달에 한 번 와서 그녀를 돌보던 여자는 혼자 화장실 가고 목욕할 수 있는 게 큰 복인 줄을 전에는 몰랐다고 내게 말했다. 내가 잘 아는 영화 감독은 어느 날부터 갑자기 소리가 사라졌다. 들을 수가 없게 된 것이다. 의사들은 귀의 기능이 이상이 없다고 했다. 그런데도 그는 아무것도 듣지 못하게 됐다. 그를 만났을 때 공허한 웃음을 흘리면서 그는 내 입술을 보았다. 내가 말하는 의미를 알아채기 위해서였다. 옆에 있던 그의 부인은 내게 남편이 다시 들을 수만 있다면 더 큰 행복은 바라지 않겠다고 했다. 내가 고교 시절 혜성같이 나타난 맹인 가수가 있었다. 기호제에서 여러 번 수상 경력이 있는 타고난 무지션이었다. 나중에 그는 맹인이라 대중의 마음을 불편하게 할 수 있다고 방송 출연을 거부당했다. 세월이 흐르고 그는 바닷가 피아노가 놓인 자신의 방에서 조용히 늙어가고 있었다. 아마도 그는 볼 수만 있다면 더 큰 행복은 바라지 않았을 것 같다. 사형 선고를 받고 죽음을 기다리는 죄수와 편지로 소통을 했던 적이 있다. 그는 암흑의 절벽에 매달려서라도 살 수만 있다면 행복할 것 같다고 했다. 무기징역을 받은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다고 했다. 살아있다는 것은 너무나 귀중한 것이다. 돈 많이 줄 테니 내 대신 죽어달라면 응하는 사람이 있을까? 아마 없을 것이다. 산 같은 재산도 가난에 허덕이는 사람도 사람의 생명보다 가치가 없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가난하다고, 일자리가 없다고, 늙었다고, 외롭다고 불행해하고 있다. 보고 듣고 걸으면서 존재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행복한 줄 알아야 하지 않을까? 우리는 날마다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걷지 못하고 곧 죽어가는 누군가의 애잔한 소원을 이루고 날마다 그들이 바라는 기적이 일어나는 삶을 날마다 살고 있다.
누군가 간절히 기다리는 기적들이 내게는 날마다 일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 그런데도 나는 그걸 모르고 있다. 젊음이 지나간 후에야 그걸 비로소 아는 것 같다. 한쪽 시력을 잃고 나서야 건강한 눈으로 책을 읽던 시절이 행복이라는 걸 깨달았다. 놀랍게도 나는 누군가의 간절한 소원을 젊어서부터 다 이루고 있었다. 자신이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날마다 깨닫는다면 우리들의 하루는 기적이 아닐까요? 그리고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요? 각자의 삶, 각자의 인생, 자신을 사랑해야겠습니다. 두 눈이 있어 아름다움을 볼 수 있고, 두 귀가 있어 감미로운 음악을 들을 수 있고, 두 손이 있어 부드러움을 만질 수 있으며, 두 발이 있어 자유롭게 가고픈 곳 어디든 갈 수 있고, 가슴이 있어 기쁨과 슬픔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엄상익님의 글을 읽으며 드는 생각은 매일매일 일상이 기적임을 절감합니다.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산다는 것은 얼마나 황홀한 것인가요? 항상 기적 같은 일상에 감사하며 우리 모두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건강하시고 즐거운 나날 보내세요.